6월 9일은 구강보건의 날입니다. 마포구에서 이를 맞아 제78회 구강보건의 날 행사를 개최했는데요. 각종 관련 행사가 진행됐다고 합니다. 어떤 행사들이 펼쳐졌고 또 예정돼 있는지 안내드립니다. 6월 9일은 제78회 구강보건의 날입니다. 마포구에서 이를 기념해 다시 찾은 건강미소, 함께하는 구강관리라는 이름으로 구민들의 구강관리를 위한 각종 행사를 개최합니다. 지난 9일과 12일에는 찾아가는 구강 캠페인이 열려 어르신을 대상으로 구강검진 및 불소 도포 등이 이루어졌으며 구강용품 사용법 교육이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또 14일에는 서강 및 아현지소 구강보건실에서 치아사랑 클리닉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행사에 적극 참여해 구강건강 수준을 향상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황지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